성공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철저한 자기관리와 자기개발이 필수다. 자기개발, 건강만 챙겨도 돈과 행복은 알아서 따라온다. 아, 참고로 독자가 이 글을 읽기만 하고 행하지 않기를 바란다. 왜냐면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성공을 보며 배아파할 것이 뻔하기 때문이다. 세 가지만 하면 성공한다. 독서, 글쓰기, 운동. 성공한 사람은 독서를 하고, 성공한 사람은 운동을 하고, 성공한 사람은 글을 쓴다. 그래서 나는 성공을 위해 독서를 하고, 성공을 위해 운동하며, 성공을 위해 글을 쓴다. 흔히 공부를 하면서 이거 하면 성적이 오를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은 10중 8구 성적이 떨어진다. 성적이 오른 아이들은 이런 질문을 하지 않는다. 그 질문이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둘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자신에 대한 믿음에 있다. 전자의 경우 자신감이 부족하고 후자의 경우 자신을 믿는다. 무엇을 하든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우선이다.